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47장 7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7절부터 10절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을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고백과 같이 야곱은 정말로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 시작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은 날부터 시작되었죠. 형 에서는 오히려 그 장자권을 빼앗겼지만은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요, 더 잘 지내고요, 더 잘 먹고요, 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요. 속된 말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거 다 이루면서요. 명성도 날리고요. 반대로 장자권을 받은 야곱의 인생을 어땠나요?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자로 밧단 아람으로 피신하게 되어졌죠. 20년간 외삼촌 라반에게 여러 번 속아가면서 종살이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 와중에 사랑하는 어머니의 죽음도 보지 못하죠. 얍복강에서는요, 환도뼈도 부러지고요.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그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되어집니다. 그 사랑이 아들 요셉에게로 갔는데요. 그 요셉마저도 잃게 되어지고요. 이제는 베냐민마저도 잃게 될 위기 가운데 서게 되어졌죠. 정말로 야곱을 보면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요, 험악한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에서와 야곱의 인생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어떤 길을, 어떤 인생을 선택하겠습니까? 불신자는요, 대부분 100이면 100은 에서의 인생을 선택할 것입니다.
기복적 신앙, 뭔가 무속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 또는 종교인들 대부분도 에서의 인생이 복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은혜 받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은 성도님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 자체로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에 있어서는요? 이 구원에 있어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은혜로 야곱과 같이 택하신 것입니다. 편하고 무난하게 사는 것이 우리는 그것에 마음을 줄 때가 있죠. 하지만 이미 은혜로 택함을 받았다는 확신이 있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사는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포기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한마디로 고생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기준으로 해서 뭔가 잘 살고 잘 먹고 그것이 우리가 살 인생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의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하나님의 떠난 죄악이 그 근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죄악 가운데 있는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전적인 무능 가운데 만들어진 이 세상 가운데서 같은 기준을 가지고 같은 가치를 가지고 살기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주의 피값으로 산 주의 백성들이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연단의 과정을 거친 것 같이 야곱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또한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자녀답게 살도록 자녀다운 생각과 자녀다운 기준과 자녀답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전 일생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신다는 것이죠. 연단에 가신다는 거죠. 비록 그 과정이 야곱과 같이 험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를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을요. 이 모든 과정을 마친 야곱이 오늘 어땠습니까? 바로 앞에 서서, 그 대단한 바로 앞에 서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요, 기근을 피해서 그 땅을 구걸하러 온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대등한 관계 가운데 도리어 절대 권력자 바로 앞에서도 주눅을 들기는커녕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축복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바로의 물음에 어땠습니까? 이 야곱의 짧은 대답이지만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보게 되죠. 무례히 행하지 않고 겸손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당당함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이제껏 인도하셨다는 것에 대한 그런 감사가 묻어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바로를 축복하며 나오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이 모든 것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셔서 그 하나님을 의식해서 비롯된 신앙적인 그 행위라는 거죠. 상대의 세상적인 그런 위치나 그런 것을 비교하고 그런 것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그 인간관계의 근본을 어디다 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에 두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성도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대화나 친교는 모두 허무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케 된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 19절을 제가 읽어드리면요. 5장 17절을 보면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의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리고 팔복을 얘기할 때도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죠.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받은 우리가 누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그 야곱의 시작이 무엇이었어요? 그런 모든 이들을 말미암아 낙심할 수밖에 없었던 그 야곱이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이 진짜로 성취됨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아들 요셉이 살아있음을 듣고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그 야곱은요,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축복을 누렸고요.
그 안에서 확실한 언약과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다시 한번 들은 그 야곱은 확신을 가지고 애굽으로 향할 수 있었죠. 정말 오늘도 우리가 그 축복 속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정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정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 축복 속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오늘 수요예배 있습니다. 정말 오늘도 예배를 통해 이 축복이 누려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가지고 우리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어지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목케 하는 자의 축복, 화평케 하는 자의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준이 정말로 바뀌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 가운데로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결국 이 모든 과정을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증인으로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